안녕하세요. 마음안내자 박근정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마음을 이해할 수 있다면 책을 다 소개해드리고 나서 한 일 주 정도 쉬고 다시 시작하려고 했는데요. 한 삼 주 쉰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 어떻게 지내셨는지 궁금합니다. 저의 이 부 두 번째 책 마음이 편안해질 수 있다면을 오늘부터 그 내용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여러분에게 마법의 주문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런 생각하세요? 어, 뭐뭐 해야 되는데, 아, 뭐뭐 하면 안 되는데, 아, 이런 거 당연한 거 아니야? 어떻게 그럴 수 있지? 도저히 이해가 안 돼. 이런 생각들로 마음의 불편함, 고통, 음, 그런 것들을 느끼는 것 같아요. 이 생각은, 음, 나의 생각 또는 내가 가지고 있는 앎, 어떤 가치, 기준 등에 맞지 않음을 용납하지 못할 때 이런 생각들이 생겨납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사실 내 마음도 내가 통제가 안 되는데 어떤 상대와 상황을 통제하려는 마음, 내 마음에 딱 맞게 되기를 바라는 마음, 내 마음과 다름을 전혀 허용하지 않는 마음 때문에 우리는 이런 생각과 함께 마음의 고통을 겪습니다. 사실 모든 것이 내 마음에 맞도록 하는 거는 불가능한 일인 거잖아요. 그런 불가능함을 우리가 바라면서 마음의 어떤 고통을 겪고 있다는 것이 참 아이러니한 일이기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이럴 때 내 마음이 편안해질 수 있는 마법의 주문을 하나 알려드리려고 해요. 내가 어떤 생각이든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듯이 상대가 어떤 생각을 하든 어떤 행동을 하든 또는 상황이 어떻게 펼쳐지든 그 모든 자유를 허용하고 허락한다는 그 선언을 그냥 해버리는 겁니다. 나는 나와 상대와 상황에 모든 자유를 허용하고 허락한다. 나는 나와 상대와 상황에 모든 자유를 허용하고 허락한다.
나는 나와 상대와 상황의 모든 자유를 허용하고 허락한다. 그렇다고 어떤 상황에서도 해결을 무시하고 가만히 있자는 말은 아닌 거예요. 마음에서 느껴지는 그 고통이 내 마음속에서 내 마음과 맞지 않다고, 또는 내 마음에서 어떤 통제를 하려고 하고 상대와 상황의 자유를 허용하지 않음으로써 느끼는 고통이라면 먼저 내 마음에서부터 어떤 상황에 대한, 상대에 대한 그 자유를 허용하고 허락해 주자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필요한 조치들을 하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모두 그런 자유를 누릴 권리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내 마음속에서 아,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저렇게 해야 되는데 어떻게 그렇지? 도저히 이해가 안 돼. 내 마음에서 내 마음에 맞게 모든 걸 통제하려고 하는 그런 생각들 때문에 고통스러울 때 이 마법의 주문을 한번 외워보세요. 나는 나와 상대와 상황의 모든 자유를 허용하고 허락한다. 내 마음과 관련해서 궁금하거나 어, 고민이 있으시거나 하시면 이 동영상 아래에 댓글로 달아주셔도 좋고요. 저에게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셔도 좋습니다. 제가 영상으로 만들어서 답변을 드릴게요. 그럼 오늘도 편안한 하루 보내세요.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